아이씨! 하! 네, 이제 2부 전찬준 관장님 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네.
호신!
네, 호신. 가운데서 죄송합니다. 네. 네, 첫 번째 이야기로는 우리 저기 그 아드님 얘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등남을 하셨죠?
예.
아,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이게 얼마 만에 본 아드님이세요?
집사람하고 결혼한 지 이제 5년 만에 나왔습니다.
훨씬 훌륭합니다. 그 이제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 들 텐데 열심히 이제 일을 해서 가족을 부양을 하고 또 우리 아드님 잘 키워야 되지.
예. 예, 예.
앞으로도 그 아드님 운동 시킬 거예요?
예, 뭐, 당연히 운동, 뭐, 이제, 저희 아드님의 애비 되시는 분이 운동을 하고 계시니까, 예, 뭐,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네.
근데, 걱정거리가 많습니다, 회장님.
왜?
걔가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이제 제가 60하고도 5살이 되고, 장가갈 때가 되면은 70하고도 5살이 되는데, 이걸 얼마를 어떻게 벌어놔야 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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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막둥이가 6살이야. <laughs> 내가 늦둥이를 낳았어. 큰애하고 나이 차이가 엄청나.
예.
아, 6살?
어? 내가 나이 먹고 주책 부려서 내가 미안합니다만 나나 뭐 댁이나 도침 개침이요. 내가 더 나이가 많어. 그렇게 돼도 얘 6살이니까.
아니, 회장님, 그래도 이제 뭐 큰아드님, 뭐 둘째 아드님 이렇게 어우러지는데.
나는 이제 우리 큰아들이 우리 막둥이를 이제 자기가 키울 거야.
예. <laughs>
괜찮은데 정관장님은 좀 걱정은 되겠네.
그래서 지금 또 하나를 더 낳아야 되는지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머리가 복잡하고 미묘하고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그 아기를 낳으면요 또 국가에 충성하는 거고 그래서 뭐 하나 더 낳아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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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애가 많다고 돈이 많이 들어가고 그런 건 아니야.
네.
우리 어머니 때 그때는 7명씩 8명씩 낳아도 집안이 망하거나 그러지 않았어.
예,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 내 친구들 중에서도 내가 이제 아들만 셋이니까 하는 말이 그거야. 너는 이놈아 애 낳아가지고 넌 신세 망치는 거야. 막 이렇게 그러는 거야.
어? 왜 그런 말씀을 하시죠?
아니 애 하나 키우는데 대학교까지 키우는데 몇 억이 든다는 거지.
어,
그리고 애 전세금 해주려면은 애 하나 키우는데 5억이라는 거야, 기본이.
예, 예.
그러는 건 애가 셋이니까 15억이지.
예.
그래서 나는 그지가 된다는 거야.
<laughs>
그런데 그 친구는 애가 없어.
예.
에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애가 없는 사람은 대신 자기 둘이서 돈을 쓸어 해외여행 다니는 거고, 우리 정관장이나 나 같은 사람들, 애 낳는 사람들은 우리는 같이 그 돈을 공유를 하는 거야, 아들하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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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런 거지. 애 없다고 그러면 다 부자로 사냐? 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회장님 저도 그 전적으로 동감을 하는 게 이 금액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고신! 고신!
애가 커가면서 이제 이렇게 그 아빠하고 뭔가 유대관계 그리고 또 가르치고 뭐 이런 게 저하고 세대 간의 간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그런 것들도 이게 커가면서 못 맞춰줄 것 같고 뭐 사실 돈도 뭐 생각하게 되지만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걱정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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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유치원에 가면은 할아버지 오셨다.
<laughs>
너 이놈아 할아버지 때문에 말 잘 들어야지. 뭐 이런 소리를 들어요.
예, 예,
그런데 그거는 나중 문제고
예,
지금은 아들을 잘 키워야겠다 이 생각만 하시면 돼요.
예.
네, 내가 봤을 때는.
유치원 같은 데는 제가 같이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마루랑.
어, 그럼 네가 엄마인 줄 알고 어떡하냐?
초등학교. 왜?
아니,
이모, 이모.
이모?
이모나 뭐 누나 정도 되겠어.
이모. <laughs>
누가 봐도 이렇게 부부 같진 않아. <laughs> 누가 봐도.
아니 뭐 이게 아빠 이게 할아버지로 볼까봐 <laughs> 부부 얘기가 아니라 할아버지로 볼까봐.
자, 우리 관장님한테 잠깐 몇 가지 질문을 할게요.
예, 예.
우리 관장님이 공권유술 출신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권유술은 처음에 어떻게 입문을 하게 됐는지 우리 저기 그 공권유술 수련생들, 특히 다른 도장의 관장님들, 공권유술 도장의 관장님들이 궁금해하세요.
네네네. 네. 예, 예. 어,
내가 또 어떤 관장님한테는 내가 또 말해준 관장님도 계시고 또 말씀 못 듣는 관장님도 계시고 그러니까 공권유술을 어떻게 처음에 입문하게 됐는지 한번
네네. 네. 아, 근데 저 회장님 생각나십니까? 이렇게 머리 이렇게 길러갖고 예.
묶었어 그때.
머리.
여러분들 저도 머리가 길렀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머리가 없는데 기르니까 살벌해. <laughs> 그 중계 보면 황비용 있지?
아, 약간 이게
아, 여기 그때 젊을 때도 여기가 없어. 머리가 없는데 뒤에만 묶은 거야.
아, 아,
길어. 그런데 완전 황비용이더라고. 나 보고 깜짝 놀랐잖아. 그래가지고.
근데 그때 이제 막 한 20살 중후반 때, 예, 그때 이제 회장님도 뵙기 전에 그런 생각이 되게 지배적이었었습니다.
고신 맞아.
어떤 강한
잠깐만. 누가 저걸 틀어놨어 이거?
죄송합니다.
잘할 거야? 자, 드려라, 드려라. 가는 봐줘야지.
스팸 죄송해요.
스팸이야, 공이.
다시. 그런데 우리 전찬준 관장님은 공권유술을 어떻게 입문하게 됐어요?
예. 그 20살 그때 중후반 때로 기억이 납니다.
네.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때 무조건 무술을 너무너무 잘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막 동네, 그때는 이제 동네 체육관 계속 다니고 있을 때니까 그때 20살 중후반 때도 예, 예, 합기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합기도 하셨죠? 네. 국보관.
아니, 국보는 이제 제가 한 거고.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네. 어쨌든 예.
뭐 그때 뭐 맨날 팔굽혀펴기 하고 뭔가 이제 어떠한 스승을 만나서 제대로 된 운동에 이제 뭐 젊음을 한번 불살라 보자 뭐 이런 게 지배적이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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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훌륭한 스승을 만나서, 아, 훌륭하네, 생각이.
예. 아, 예.
네.
근데 이제 그런데 인터넷을 보다가 회장님이 쓰신 글을 보고 와, 이분이 참 훌륭하시다가 아니라 왜 이런 얘기를 썼지?
네. 음. 음. 아. 예.
<laughs> 가지고 <laughs>
사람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구만.
했는데.
예. 그래서 아, 이분은 만나봐야 되겠다.
음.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전화드리고 찾아뵀었습니다.
그때 내가 체육관을 두 번째 망하고, 내가 체육관 두 번을 망했어. 세 번째 망해가지고 세 번째 거의 망했을 때 도장문을 닫으려고 지하로 내려갔어.
아,
그때 생각납니까?
아, 예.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보증금 600에 월 60만 원짜리야. 다 완전히 망해서 그지가 된 거야. 그때. 근데 그때 이제 지하에 왔는데 한번 말씀해 주세요. 왔는데 그때 머리를 이렇게 묶었어. 우리 저기 지금 이계진처럼.
네, 아, 예, 딱, 예.
이 정도 되나요?
네. 더 길어.
예. 아니, 더
거기,
더 길진 않았어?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정도 됐을 것 같아.
예, 예, 예.
상상이 안 된다.
상상이 안 되지. 그리고 지금처럼 이게 앞에 머리가 없는데 뒷머리만 길러서 묶은 거야.
이렇게 묶었으니까.
네, 황비홍처럼.
그래서 좀 있었습니다, 이렇게.
조금 있었는데 많진 않았어.
황비홍, 이제 보시는 그 시청자들이 진짜 황비홍 이렇게 생각하실까봐.
네. 이따가 이따가
이렇게.
예.
우리 젊었을 때 우리 관장님 운동하는 거 제가 동영상 잠깐 보여줄 테니까
아,
아.
보시면 이제 증명이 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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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때 뭐 찾아뵙고 이런저런 말씀 이제 듣고,
내가 그때 무슨 말을 했는지 혹시 기억이, 나는 기억이 안 나.
이제 무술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러니까 무술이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도 안 되고 철학 유지하면서 실력도 있어야 되고 강함도 있어야 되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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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런 말 했단 말이야?
아, 굉장히 훌륭하고 좋으신 말씀 보신.
보신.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벅차오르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얘기 듣고 바로 입문한 거예요?
예, 그날 바로 그냥 예, 그렇게 됐습니다.
훌륭하네. 자, 그러면은 그때 왔을 때 카리스마가요, 눈빛이 예사롭지가 않아.
이렇게.
네. 한번 젊었을 때 운동하는 거 보고 싶어요?
네, 보고 싶습니다.
아, 그 영상이 있으십니까?
네, 한번 봅시다. 있습니다. 내가 몇 가지를 해서 뭐 짧게 편집을 했는데 한번 봅시다.
예, 예.
이걸 이렇게 벌어져서 치면 이게 힘이 분산되고 힘이 안 나와. 항상 손을 오므리고, 그래서 여기 오므리고 벌어지면 위로 올라가니까. 오므리고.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아니. 자, 손 짚고 이렇게 들어가서 당기면서 마사바리 이런 거. 아시겠죠? 네. 아, 저거 보니까 어때요?
아, 일단 회장님 젊으셨을 때 모습도
사실 저 때도 나는 머리도 많이 났고 수염이 검했잖아.
예. 예, 예,
지금은 수염이 하얗고 머리는 다 빠지고 세월의 무상함을 느낍니다.
예.
저게 몇 년 전입니까?
저기 한 15년, 20년 됐어요? 얼마나 됐어요?
10년까지는 안 된 화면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됐습니까?
한 15년 정도? 15년 조금 넘게?
앞에 거는 한 15년 넘었고요. 맨 뒤에 장면. 그건 나이가 우리가 좀 어느 정도 먹었을 때야.
네네네. 예, 예, 예.
음.
그거는 한 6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네.
그 전 거. 발차기 하는 거 봐봐.
네. <laughs>
발차기가 그때나 지금이나 그냥 상당히 발차기가 회초리 발차기거든.
네, 완전 안 보입니다.
예, 채찍으로다가 그냥 짝짝 내리치는 발차기.
네. 네.
맞으면 깜빡깜빡 놀라는 발차기. 아유, 따끔따끔해.
아, 근데 이 영상에 있는 저 젊은 전 관장은 와서 지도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
<laughs>
그때 당시에 저 정도 카리스마는 많지 않았어요.
음.
보통 이제 그 일반 그 수련생들이 뭐라고 할까, 그
음.
사상이 어떤 자기를 한 단계 높이려고 하는 그런 사상이 아니라, 쉽게 말하면 일종의 땜빵식이라고 할까? 그 정도야. 저게 저 이후에 저 관장님이거든요.
네.
근데 어떤 그 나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 내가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나가지고 자기는 수련생을 돈을 보지 않고 많든 적든 열심히 가르쳐서 나의 사상을 잘 전해주는 그런 스승이 되고 싶다.
네. 아.
나는 관원이 많고 적고 나는 안 따지지 않겠다.
아.
내가 살아있는 동안 열심히 제자를 지도해서 좋은 사상과 철학을 지도해주겠다. 라는 그 말 딱 들으니까 울컥하는 거야, 스승으로서. 제자로서 어때? 울컥하지 벌써.
네. 가슴이 네, 미어집니다.
벌써 예, 미안해, 미워져. 내가 그 말을 듣고, 그런데 정 과장님,
<laughs>
예.
우리가 고생을 많이 했어. 그때 당시에 공권유술을 아는 사람이 많지가 않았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우리가 십시일반 모여서 공권유술을 지도를 하는데, 근데 지금은 정말 잘 돼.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퍼져져 있고, 국내에서 공권유술 도장들이 전문 도장이거든요.
네.
국내에서는 공권유술만 전문적으로 해야 돼.
네.
아.
그렇지 않으면 허가를 내주질 않아.
음.
근데 너무 잘 되는 거야. 근데 난 지금 가끔 가다가 이 생각을 해요. 자다가도 가끔 가다 번뜩번뜩 정신이 드는데, 그때 당시에 정관장은 정말 지하에서 습기가 차가지고 물이 막 그냥 이렇게 발목까지 차.
네. 그거 들었습니다. 네. <laughs>
고생을 너무 하는 거야. 그때 우리 그 선구자들이 고생을 해가지고 지금의 후배들이 좋은 시스템에서 좋은 프로그램에서 훈련을 하고, 또 지금의 후배 관장님들이 예전에 선배 관장님들이 그 고생한 그 덕분에 지금 훌륭하게 제자를 양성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걸 생각해보면 내가 우리 지금도 우리 정 관장님한테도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려요.
예. 아니, 아니. 제가 스승님 제가 감사합니다.
아유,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못 쓰겠습니다. <laughs> 예.
훈훈한 분위기.
예, 굉장히 훈훈하네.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